어, 진짜로 미스 코리아니까. 그, 내 할 일을 못 해가 저러고 앉아있네. 어, 몇 년도 미스 코리아예요? 십삼 년도. 아이고, 십삼 년도 같이 왔네. 아이고, 조금 일찍 하지. 이천십삼 년도부터가 정법시대예요. 바르게 안 하면 다 저 두드리 맞는 시대라. 새로운 미인 미남 대회는 대한민국에서 만들어야 돼. 대한민국. 인류에서 하던 거를 가져와갖고 해본 게 미인대회잖아요. 그러니까 이제는 대한민국에서 새로운 비전을 가지고 이 미인이라 하면 이래야 돼야 된다라는 이 안에 구성을 만들어야 돼요. 이걸 심사하는 거죠. 전 국민 앞에서. 이는 그러면 이런 것들을 막 수영복을 입고 막 이렇게 폼 잡고 이래 하는 게 아니고 요 인터넷 안에서 미인을 고를 수가 있어요. 인터넷 안에서. 그렇게 해갖고 미인이 어느 정도 탄생을 하고 나면 이걸 국민 앞에 인사를 할 수도 있고, 이런 것들이 그때는 대면으로 나오는 거 몇 명이 딱 나와서 대면을 하는데 이 사람들이 세상에 나왔기에 우리 이 나라가 앞으로 발복할 수 있는, 또 이 나라를 홍보할 수 있는, 또 이 나라의 대표가 될 수 있는 이런 기운을 지금 만들어 가야 되는, 이런 미인상을 만들어야 돼요. 어, 어, 그렇게 국제적으로 하던 것만 따라가면 안 되고, 이제는 새로운 이 지상에 사회 어머니를 탄생시킬 때다, 이 말이에요. 어, 이 사회 대표는 사회 어머니를 키우는 거예요. 이 사회 대표 남자는 사회 아버지를 키우는 거고, 이런 걸 키울 수 있는 사람들이냐를 내면을 봐야 되는 거죠. 미인은 말이죠, 이 나라의 공주들이에요. 공주는 어떻게 생각을 하고 살아야 되는가? 이 교육이 없으면 이거는 껍데기만 미인이지 나중에 피눈물 나거든요. 미인 박복이라는 소리는 우리는 수천 년을 해왔어요. 왜 박복일까? 왜 그 수천 년 동안 조상님들이 말씀하시는 거를 아직 풀질 못했냐? 미인은 질이 좋게끔 이 세상에 태어났는데 이 세상에 네 할 일을 못하면 피눈물로 살다가 가야 된다라는 소리를 한 거예요. 이 세상에 너 하나를 아주 멋지게 만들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백성들을 찌그러지게 만들었는 줄 아냐. 어떤 자는 꼼보도 만드는 그 값이 니한테 온 거야. 에? 값의 질량이라고 하는 거예요. 한 사람의 값의 질량을 어느 만하게 만들어 놨으면 이게 자기 몫을 해야 돼요.
한 사람이 부자가 있다면 자기 몫을 해내야 돼. 어? 한 사람이 아주 멋지게 생긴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의 자기 질량의 몫을 해야만 되지, 못하면 하늘의 벌을 받는 걸 왜 몰라?